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Attack의 불사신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신맵이 나온 지 지났는데요. 현재 저는 신맵 나이트메어 세트를 이렇게 장착했습니다. 파란색 뚝에 이제 초록색 갑옷, 그다음에 보라색 무기를 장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딜은 이억 기준 한 이백이십 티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맵 이제 인세인을 이제 돌고 있는데 현재 여러분께 기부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오늘 중요한 점은 그겁니다. 이제 신맵을 어떻게 알아야 되냐가 중요한데요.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맵이 보기엔 아름다워 보이지만 이 잡몹들이랑 이제 중간 보스가 꽤 힘들어요. 첫 번째 보스도 물론 힘들지만 이 첫 번째랑 중보가 확- 확실히 빡세잖아요. 마지막 보스는 쉽고, 마지막 보스를 쉽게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오시면은 저기 빨간색 버섯, 파란색 버섯, 보라색 버섯이 있어요. 일단 패턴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빨간색 버섯은 가까이 와서 근접을 합니다. 속박을 걸어요. 그 다음에 보라색 버섯은 공을 던져요. 저렇게 공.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버섯은 이제 바닥에다가 독을 깔아요. 그리고 하나 파란색 버섯은 이제 아쿠아맵 그 삼각형 그 잡몹 있잖아요. 그런 패턴입니다. 파란색 버섯은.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보스가 크리스탈 골렘인데 처음에는 이제 가시를 발사하고 그 다음에 보석을 떨궈요. 이거는 초록색 지형에만 들어가 주시면 되고, 이 끝나자마자 저기 이제 믹서기가 나오는데 저 믹서기에 한번 갈리면 큰일 나요. 그리고 이런 거 나오는데 이런 거는 저기 안에 들어가지 마시고 바위로 해서 막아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거는 즉사기예요. 맞으면 훅 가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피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믹서기랑 보라색이 제일 아프거든요. 바로 맞고. 그렇다고 해서 꼭 저걸 세 개를 다 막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한 곳만 막아도 되는데 인원이 많으면은 저걸 다 막아야겠죠. 안 그러면 다 훅 가요.
그리고 이 독극물은 몬스터가 죽어도 계속 한 몇 초 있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몬스터가 죽었더라도 절대로 밟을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워낙 아파요, 이 독이. 그리고 범위도 살짝 커 보이고, 그리고 저 보라색 저 공 던지는 것도 꽤 아파요. 즉사기 수준이에요, 체력 낮은 분들한테는. 그냥 뭐 잡몹은 빨간 버섯, 초록 버섯, 보라색 버섯만 잘 피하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뭐 파란색 버섯은 피하기 쉽잖아요, 저런 거. 그리고 여기가 중간 보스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아, 봐요. 이렇게 훅 가요. 저기서 나무가 나와요. 엄청 커다란 나무가 나타나서 공격을 하는데 이 나무 패턴도 너무 빡세가지고 짜증이 나요. 속박을 겁니다. 저번에 화산에서도 그렇고 여기에서도 그렇고 잡몹이랑 보스가 속박이 있어요. 이게 저희 빨간색 버섯이랑 이제 나무 이렇게 둘이 있는데 참 신맵 어떻게 깨라고 만든 건지. 그리고 파티하실 때는 웬만하면은 여기 인세인은 이제 한 구 분이나 팔 분쯤 들어오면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 때 한 칠 분 삼십 초에도 깨긴 깨요. 어, 세치 좋은 분들은. 저렇게 나무가 나오죠. 나무가 이렇게 발사하고 그 다음에 저 레이저를 사방향으로 돌립니다. 그리고 이 보라색 동그라미는 이제 속박을 걸어요. 제가 잡히면 이제 저기에 갈리는 거죠. 그냥 훅 가요. 그렇다고 얘가 한 방향으로만 도는 게 아니라서 언제 또 방향이 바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뭐냐, 마지막 보스는 또 좀 트롤러가 많습니다. 파티하실 때 유의할 점. 이게 제 솔풀이라서 이게 안 뜨는 건데, 그 가끔씩 이제 마지막 보스에 도착하면은 어, 동그란 보라색 원이 생겨요. 그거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근처에 팀이 있으면은 폭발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힐러들이 트롤을 딱히 많이 해요. 진짜로. 그래서 마지막 보스는 사-, 거리 두기를 해야 돼요. 거리 두면서 좀 최대한 가까이. 이게 또 범위가 크거든요. 얘가 또 그 패턴이.
그래서 저 동그라미 맞았을 때는 무조건 사거리를 좀 멀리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마지막 보스고요. 요 패턴이 나왔을 때 이 보라색 임팩트가 나옵니다. 이제 파티를 해보시면 알아요. 어, 드래곤 생긴 거 참 못생기게 생겼네. 아주 그냥. 이번 신맵은 좀 솔플도 힘들 것 같습니다. 뭐 세치 좋아지면 또 새로운 신맵이 또 나오고 하겠죠. 그리고 또 우리는 다시 던전을 돌고요. 음, 망치가 나왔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